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 중동신도시 중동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부천 래미안어반비스타 아파트 현장에 왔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벌써 아파트가 다 완공이 됐고 3년 전에 분양을 다 마쳤습니다. 근데 이번에 101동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을 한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총 67세대를 갖다 현재 지금 특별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3년 전에 분양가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는 부천 송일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 아파트고요. 중동역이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가격이 이제 안 오를래야 안 오를 수가 없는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송내공원과 거마산이 있어서 자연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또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CGV 영화관, 뉴코아 아울렛 등이 있으며 순천향대학병원, 카톨릭대학교 성모병원이 있습니다. 송내도서관과 부천 소사경찰서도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이번에 그 분양할 아파트 면적이 3구 타입입니다. 옛날 표현하면은 18평인데요. 방 2개, 화장실 하나로 설계되며 작은 평수의 아파트라서 1인 가구 혹은 2인 가구 또는 신혼부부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며 분양가가 저렴해서 소액 투자로도 좋습니다. 갭 투자도 엄청 좋습니다. 갭 투자로 엄청 많이 계약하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월세 시세는 현재 100만원 이상 받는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건설업계 일군 브랜드인 삼성물산이 시공해서 확실한 브랜드 가치가 있습니다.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안 아파트가 분양 예정인데요. 최근에 분양 예정인데 이게 평당 한 2,500 정도 됩니다. 근데 부천 래미안 어반비스타는 평당 한 2천만 원대로 2년 전 가격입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래미안부천어반비스타는 뒤에 보시다시피 준공이 다 됐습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규모의 아파트이며 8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총 831세대 분양을 했는데요. 이번에 101동 67세대 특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아파트 내부 모습을 보면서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3구 타입 실제 모습 보시겠습니다. 18평입니다. 옛날 표현하면은 방 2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거실도 있습니다. 아니, 거실이 아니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라서 일하기 되게 편합니다. 환기창도 있고요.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 그리고 이제 현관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